소리 줄였어. 없애버렸어. 여러 언론인 여러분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이 문재인의 헬싱키 망언에 대해서 규탄하는 긴급 기자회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문님이신 이진삼 전 육군참모총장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공산주의자 김정은이 핵실험을 하지 않으면 남북 군사적 긴장이 완화됐다고 말할 수 있나? 문재인은 해외에 나가서 국가 전망에 국민의 안전을 걱정하지 않는 국민을 배신하는 언행을 당장 중지하기를 바랍니다. 지난 10일 핀란드의 헬싱키에서 한국과 핀란드 정상회담을 가진 후 현지 기자 질문에 대답하기를 사실과 다른 답변으로 대한민국 국민을 또다시 놀라게 하였습니다. 핀란드의 외신 기자가 질문하기를 비핵화 이슈에 있어서는 요즘 정상회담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대책을 해야 하는지라고 질문하였다. 대통령은 외신 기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동문서답을 하였다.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는 이미 많은 진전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한다. 우선 2017년 11월 이후 지금까지 1년 6개월 이상 북한으로부터 핵실험이라든가 중장거리 미사일 같은 국제사회를 긴장시키는 도발이 지금까지 없었다. 남북관계는 서로 간의 무력 사용을 금지하고 적대 행위를 중단을 하기로 했다는 등 그에 따라 남북 간의 군사적 긴장이 매우 완화되었다고 엉뚱한 답변을 하였습니다. 북한 김정은 집단은 신형 탄도미사일 실험을 위하여 유엔 결의를 위반해놓고도 지난 5월 10일 저들의 관영 매체를 통해서 남측은 전쟁 연습을 중단하라는 등 대남 적화 공작과 선전선동 행각을 계속하고 있음을 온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김정은 집단은 상투적인 억지선전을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 계속 퍼붓고 있고 저들은 주장하기를 외세와의 합동군사연습은 물론 단독적인 군사훈련도 하지 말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집단의 선전 매체들은 북한 동포를 위한 식량 지원에 대해서도 공허한 말치레와 생색내기라든가 시시껄렁한 물물거래라고 깔아뭉개면서 남북선언 이행의 근본적인 문제를 먼저 풀라고 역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듭 경고합니다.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 아래 있는 북한의 대남 핵무기 위협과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 현실에 대한 국제적 거짓말 행각을 즉시 중지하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생존과 국가 안보를 외면하고 오로지 내년 총선거에 앞서서 남북 평화회담 쇼를 하여 국민 여론을 속이기 위한 김정은과의 회담 복원 행각을 이제부터 중지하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문재인 헬싱키 망언을 규탄하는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의 긴급 기자회견을 끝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